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느 30대 미혼 남성분이 그 지역에서 굉장히 장사가 잘 되는 큰 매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돈도 잘 벌고 재산도 있는 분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매장을 운영하다 보니 매일 늦게 마치고 여자 만날 시간이 너무 없어서 프리미엄 결혼정보업체에 가입을 하고 여자를 소개받았습니다. 거기서 만난 여자분이 20대에 좋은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만나는데요. 뭔가 이상해서 캐보니 모든 프로필이 거짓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냥 가난한 집 딸의 학력도 다 거짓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남자분이 너무 성질이 나고 어이가 없어서 결혼정보업체에 가서 막 엎을 듯이 막 고소한다 난리를 쳐서 가입비를 다 돌려받았는데요. 진짜 문제는 이 이유였습니다. 그 여자분이 계속 연락하고 막 매장으로 찾아와서 같이 마감 때 정리도 하고 그러면서 아, 속인 건 미안하다. 하지만 나 진짜 오빠가 좋다. 막 다시 받아달라. 이렇게 막 매달린 것입니다. 이 남자분 입장에선 진짜 어이가 없는데 자꾸 찾아오니까 어느 날 둘이 같이 매장을 마감을 하고 밤이니까 술을 한잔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신이 되었어요. 이건 여자분이 계획적으로 한 거겠죠? 그래서 뭐 어떡하나요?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했죠, 바로. 이거는 사기 결혼이 아닌 게 이미 결혼 전에 그 여자분에 대해서 다 알고 임신을 했기 때문에 그 남자분이 뭐 선택을 한 거인 거죠. 그래서 결혼 후에 이 여자분은 이제 아기를 낳고 집에서 맨날 놀고 돈 쓰는 재미로 산다고 하는데요. 그야말로 손테크에 성공한 거죠. 심지어 시댁에서 이 남편한테 해준 30억짜리 땡시티 아파트로 얼마 전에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이게 참 어이가 없지만요. 실제로 괜찮은 남자랑 결혼하기 위해 임신 공격하는 여자들이 꽤 있습니다. 제가 아는 다른 사연들도 있고요. 결국은 이렇게 또 한 명의 괜찮은 미혼 남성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렇다고 여성 여러분들께 임신 공격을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 물불 안 가리는 여자들도 있는데 평범한 나는 괜찮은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 뭘 하고 있나요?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측면은요. 과연 그 여자분이 자기 친구들한테 얘들아, 내가 학력 위조를 해가지고 결혼정보업체에 들어가서 이 오빠를 만나서 임신을 해서 결혼을 했다, 이렇게 말을 할까요? 아니면 아, 내가 자주 가던 매장에 오빠가 주인이었는데 가다 보니 친해져서 오빠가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말을 할까요? 그리고 시댁에서도 어차피 우리 집 며느리인데 시어머니가 동네 나가셔서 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사기쳐서 우리 아들이 당했다, 이렇게 말을 할까요? 아닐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이 봤을 때는 그냥 운 좋게 부잣집에 시집을 간 어린 여자 정도인 거죠.
여러분 주변에 시집 잘 간 친구가 있나요? 진짜 운이 좋아서 잘 간 것처럼 보이고 그 오빠가 먼저 다가온 것처럼 보이더라도요, 실상이 어떤 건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보다 괜찮은 남자와 결혼하는 경우엔 그 여자가 남 모르게 엄청 애쓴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은 괜찮은 남자를 잡기 위한 경쟁이 내 생각보다 엄청 치열한 경우가 많다. 그리고 운 좋게 시집 잘 간 것 같아도 진짜 스토리는 알 수가 없고, 여자들은 남자친구가 먼저 다가와서 내가 공주 대접 받으면서 사귄 것처럼 포장해서 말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